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새벽 네 시 스타크래프트 유튜브를 보고 있다가 문득 내가 뭐하는 놈인가 싶다. 이렇게 새해 첫날을 맞이해도 되는 것인가? 뭐라도 하자 라고 생각하면서 옥상으로 올라왔다. 새해에는 역시 금연 다짐이지. 이번 금연 다짐은 며칠이나 갈 수 있겠냐마는 이렇게 유튜브로 기록을 남기면 좀 지켜지지 않을까 생각해본다. 아마 몇 시간 뒤에 금연 실패했습니다 라는 영상을 올리고 있을 것 같다. 벌써 서른여섯 살이란 것이 믿기지가 않는다. 엊그제 대학을 졸업한 것 같은데 퇴사를 한 지 일 년이 조금 넘었다. 퇴사를 하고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했는데 언제나처럼 역시 쉽게 풀리는 일이 없다. 나름의 투트랙 전략으로 시작해본 주식 유튜브 채널 또한 구독자, 조회수 모두 늘어날 생각을 하지 않는다. 내가 만든 영상이 이렇게나 인기가 없다니. 특히 어이가 없던 것은 여덟 시간 공들여서 만든 주식 컨텐츠보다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촬영했던 강아지 영상 조회수가 훨씬 높다는 점에 현타가 왔다. 이천이십일 년은 총체적으로 망한 것 같다. 온라인 쇼핑몰도 주식 유튜브도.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이 황당할 만한 사실은 주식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내 주식이 정작 크게 망했다는 점이다. 여러분, 주식은 남의 말 듣고 매매하는 거 절대 절대 아닙니다. 저 빌딩 사이로 보이는 가로등처럼 나도 누군가에게 빛을 밝혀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지금은 어째 빛이 가장 필요한 사람 같다. 어두운 방만큼이나 자연스레 내 마음도 어두워진다. 거울을 볼 때 특히 많이 느낀다. 내가 봐도 내 표정이 어둡다. 배터리 일 퍼센트 남은 내 스마트폰 마냥. 요새 어째 내 삶도 간당간당하다. 그래도 희망을 잃지 말자. 이천이십이 년 새해니까.